1막. 겨울만 되면 동네가 좀 이상해진다. 겨울만 되면 우리 동네는 조금 바빠집니다. 뭘 그렇게 바쁜가 했더니 하나둘씩 덮기를 시작하더군요.
항아리도 겨울은 춥지. 이 집의 보물이요.
김치도 성깔 있어. 바람 들어오면 삐져.
얘는 봄에 꽃 피워야 하니까 미리 감싸놔야 해.
여기까진 그냥 겨울 준비구나 싶었죠. 그런데 아침마다 골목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나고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항아리, 김장통, 화분들이 하나씩 옷을 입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골목 끝 그 집의 화단만은 분위기가 남달랐습니다. 한 집의 화단에 비닐, 담요, 차광망, 또 비닐, 이불까지 올라갔습니다. 저건 뭐야? 화분이 아니라 약간 겨울 별장에서 쉬는 무언가처럼. 심지어 맨 위에는 작년 겨울에 쓰던 전기장판 박스까지 올려져 있었죠.
저 집은 목수국 보온이 필살기래. 작년에 얼었다고 올해는 절대 안 얼게 한다더라.
그렇습니다. 이 덮개의 중심엔 목수국이 있었던 거죠. 2막. 보온 마스터 김 여사의 등장. 우리 동네엔 보온에 살아있는 전설이 있습니다. 바로 김 여사님. 새벽이면 문도 다 안 열린 상태에서 자, 가자 하며 비닐을 끌고 나오십니다.
꽃이 추워서 어떡해? 얼면 어떡해?
여보, 지금 저기 온도가 군고구마 익을 것 같은데.
아이고, 당신은 몰라. 꽃도 따뜻해야 잘 커.
김 여사는 비닐을 씌우고 담요를 흔들어 털고 차광망까지 야무지게 올립니다. 마치 자기 손주 이불 덮어주듯 정성이 대단합니다. 문제는 목수국은 추위보다 습기를 더 싫어한다는 거죠. 3막. 동네 남편들의 참견 시작.
저건 꽃 키우는 게 아니라 보쌈 준비하는 거 아냐.
작년에 내가 한번 열어봤는데 따뜻하더라고. 진짜 전기장판 맞아.
내가 저기 눕고 싶더라니까. 집보다 따뜻하더라고.
벤치에 앉은 동네 남편들은 매년 이 시즌을 고대합니다. 왜냐면 김 여사의 목수국 보온 대첩이 동네 겨울의 유일한 예능이거든요. 지나가던 사람도 한 번씩 보고는 저 정도면 사람도 살겠다 하고 웃고 갑니다. 근데 진짜 묘한 건요. 왜 이렇게들 덮는지 정확히 아는 사람이 없다는 거. 그리고 덮으면 큰일 나는 식물이 딱 하나 있습니다. 목수국, 그게 목수국입니다.
사막. 봄날의 충격적인 현장.
올해는 얼마나 튼튼하게 버텼나 보자.
김 여사는 설렘 반, 자신감 반으로 비닐을 쓱 들어 올립니다.
아니, 왜 이렇게 포근하냐?
비닐 속에서 따뜻한 공기가 훅 하고 올라옵니다. 마치 겨울 동안 조용히 난방을 하고 있었던 것 같은 온도예요. 살아는 있었습니다. 근데 그 표정이 약간 찜질방 갔다 온 느낌?
여보, 꽃이 아니라 사우나 한 판 하고 온 표정이야.
맞습니다. 이게 바로 과보온의 현장입니다. 줄기는 물러져 있고 잎은 색이 탁하고 가지는 힘이 빠진 듯 축 처져 있습니다. 오막. 전문가의 차분한 설명.
사실 목수국은 새로 나온 가지에서 꽃이 피기 때문에 보온이 필요 없습니다. 덮지 않는 게 정답입니다. 덮으면 오히려 죽습니다. 목수국은 추위보다 습기를 훨씬 더 싫어함. 비닐 담요로 덮으면 내부 습도 상승. 통기성 부족으로 곰팡이 부패. 겨울 내내 따뜻하면 식물 생장 리듬 붕괴. 결국 봄에 새순이 약하게 올라옴. 특히 비닐은 습기 갇힘의 최악의 조합입니다. 겉은 따뜻한데 속은 눅눅해서 식물이 약해지기 딱 좋아요. 겨울엔 그냥 있는 그대로 두는 게 가장 좋습니다.
내가 그동안 덮은 건 꽃이 아니라 내 마음이었네.
그러니까 좀 듣지 그랬어.
육막. 사건의 반전, 진짜 범인. 그런데 비닐을 다시 덮은 건 김 여사가 아니었습니다. 화단을 볼 때마다 묘하게 덮개의 모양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누가 밤에 슬쩍 다녀간 듯한 느낌? CCTV 화면 영상, 비닐을 살짝 올려놓는 그림자.
여사님 아니잖아요.
아니요, 난 안 했어.
남편 등장.
내가 덮었어. 너무 추워서 꽃 옆에 누웠더니 나도 같이 덮여버렸어.
아이고, 꽃보다 네가 문제요.
동네 남편들은 배를 잡고 웃고 최 여사는 머리를 감싸쥐고 남편은 조용히 뒷걸음질 칩니다. 7막. 정리. 목수국은 덮지 마세요. 결론은 간단합니다. 목수국 덮지 마세요. 덮으면 꽃이 죽고 남편이 삽니다.
목수국은 강한 식물입니다. 그냥 편하게 겨울나게 해주세요.
8막. 다음 편 예고. 다음 편에서는 목수국 내년 꽃 폭발시키는 세 가지 비밀 차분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김여사 전기장판 2탄. 이번엔 남편이 왜 화단에서 발견됐는가? 구독, 좋아요 눌러두시면 놓치지 않아요. 다음 편이 더 재밌고 배꼽을 빼갈 예정입니다.